비트코인 골드 역프 의미 없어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어차피 이거 해외 거래소에서 다 취급도 안 하고 거래량 안 나오고 업비트에서만 거래량 나오는 거고 선물도 없어요. 완전 잡코라서 선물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지금 방금 몇 분 전에 이만 사천 원에서 올린 거라서 이 의미가 뭐냐면 여길 더 깨야 돼요. 자, 처음에 비트코인 골드가 이만 팔천 원 깨고 내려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만 팔천 원 깨고 내려가면서 오늘 잠깐 올랐는데 굳이 이거 오른 자리에서 들어갈 필요가 없고, 여기서 중요한 관점이 뭐냐면 이만 팔천 원 일단 깼는데 오늘 올랐기 때문에 오늘의 시가를 깨야 돼요. 이게 포인트거든요. 오늘의 시가가 얼마였죠? 이만 사천사백구십 원. 여기를 깨야 됩니다. 그래야지 비트코인 골드를 뭐 상폐빔이든 무슨 다시 한번 오늘처럼 상승이 나오든 그래야지 내가, 어, 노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자리 빨간색 라인 한 번 더 내려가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뭐 이만 원 초반이 될 수 있고 이만 원이 뚫리면서 한 만 팔천 원? 만 원대 후반이 될 수 있거든요. 어, 일단 그게 그 자리 나올 때까지 일단 기다려야 돼요. 지금 이미 오늘 올랐기 때문에 여기선 들어갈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골드 이십사 일이에요. 아직 거의 일주일 정도 남았거든요. 충분히 비트코인 골드는 어차피 이거 사는 사람은 없어요. 굳이 지금 잡고 건드릴 이유도 없어. 좋은 코인들 많이 있는데 차라리 리플을 사지, 어? 뭐 유엑스를 건드리지. 건드릴 게 많기 때문에 비트코인 골드는 그냥 기다려야 돼요. 굳이 이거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격이 아예 부셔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때 이제 한번 주워서 마지막 설거지 그 업비트가 할 때 그때 노리는 거죠. 그래서 일단 오늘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깨고 내려가야 되는 게 포인트다. 제가 다시 한번 더 비골 깨고 내려가면은, 어, 그때 또 한 번 더 얘기 드릴게요.